자, 이명박 씨가 감옥에 들어가서 조사를 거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종의 이제 이거를 이름하여 박근혜식의 정치투쟁. 부정선거로 대통령은 물려줬지만 정치투쟁은 박근혜로부터 물려받는 이 상황관계가 된 거예요.
정치 투쟁이 아니라 정치 투정 아닌가요?
어, 맞아요. 뭐 반찬 투쟁일 수도 있고.
근데 실제로 밥을 거의 못 먹고 있대요.
어.
반찬 투정하는 거죠.
예.
맞겠어 그게?
그 밥을 그 돌솥에다가 담아주면은 잘 먹을 텐데.
투정 맞네. 맞아. 그때 유명한 인터뷰가 있었죠.
예. 예.
아,
김승현 씨가 그 이명박 집에 가서 하는 인터뷰였는데 밥을 내었는데 김승현은 그냥 일반 밥그릇에 나오고 이명박은 돌솥에서.
예. 예.
아니 근데 그것도요.
그래서 이게 김승현.
그 김윤옥이 김승현한테 밥을 먼저 퍼줬대요. 이명박이 옆에 있는데. 그러니까 이 사람 얼마나 부담스러워요. 이명박을 먼저 퍼줘야 되는데. 그래서 아니 이거를 밥을 이명박한테 윗사람이니까 나이가 많으니까 양보한다고 밀었더니 괜히 분위기가 이상하고 싸해지더래요. 좀 있다가 보니까 돌솥밥을
아,
돌솥밥에다가.
딱.
아. 그러니까 그 부분은 뭐 좀 약간 mistake인 거지.
음.
이왕에 같은 밥이긴 하지만 김승현도 돌솥밥 해주면 어디가 덧나?
아니, 그러니까 제 취지는 이명박은 정말 건강해야 됩니다.
아, 어.
그래서 오래오래 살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정의를 구현해 나가는지 눈 뜨고 봐야 되거든요.
이미지 트레이닝을 많이 했을 텐데 막상 들어가서 판을 받아보고 하다 보니까 말씀하신 대로 멘붕이 온 것 같아요.
예. 음. 그러니까 좀 식판도, 식판도 좀 좋은 걸로 좀 바꿔주고, 좀 맛있는 것도 좀 이렇게 특식으로 넣어주고 해주세요.
자, 자, 잠깐만요. 동부구치소의 급식표 구할 수 있잖아요.
예.
그러면 여러분들이 진정한 여러분들이 그 팟캐스터라고 하면 메뉴판들 한번 먹어보세요.
아니 그 어떻게 그렇게 호화스러운 식사를 해요. 아니 도대체 반찬 보면 너무 잘 나오던데.
진짜 맞아요. 정말 잘 나오더라고요.
어쨌건 자, 옥중조사를 거부하고 있다. 니들이 마음대로 기소해. 빠, 빨리 알아서 기소해. 요건데 조사 자체를 거부하는 이유는 첫 번째는 간단합니다. 빼박. 특별히 쉴드 칠 게 없는 거예요. 반대편에 자기 부하들, 측근들의 증언 같은 게 오롯이 남아있고 서류가 남아있기 때문에. 근데 요건 이제 빌미가 하나 있는 거지. 그게 바로 김윤옥에 대한 조사를 하겠다고 하니 월커니 요거를 빌미로 삐진 척 해야겠다. 김윤옥은 무슨 잘못이냐. 사실 그분이 김윤옥 여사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하실 분이 아니잖아요.
아, 속으로는 뭐 죽인다 해도 가만히 있을 건데. <laughs> 근데, 예.
에리카는 어떻게 하려고. 김윤옥 조사하는 건 말이 안 돼.
음.
아니 왜 말이 안 돼. 지금 대통령의 전직 대통령의 부인이었기 때문에 부인이기 때문에 봐주고 있는 거예요. 바로 구속이라고. 보통 사람 같으면.
예.
이명박의 부인인 김윤옥이 아니면 명품 가방에 그렇게 돈을 받고 국정원 특활비를 받아 쓰고 이런 것들이 바로 구속감이지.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투정을 부리고 있는 거고 진짜로 옥중투정이네요. 이명박의 옥중투정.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검찰이 이명박이 이렇게 수사를 조사를 거부하면 검찰 입장에서는 그 증거 확보를 위해서 가족 수사를 할 수밖에 없다. 입장이 그렇게 흘러갈 거다라고 얘기했는데 그렇게 흘러가고 있네요.
음. 그러니까 이게 약간 닭이 먼저냐 계란이 먼저냐 이런 상황이에요. 자기 부인 조사하는 거를 이유 삼아서 거부하고 네가 거부하니까 부인 조사할 수밖에 없어. 이게 계속 도는 거예요. 어쨌건 김윤옥 씨도 특혜입니다. 이렇게 계속 옥중투정을 하면 어쩔 수 없어요.
음.
김윤옥 씨 불러다가 직접 조사해야지.
그러니까 이명박 입장에서는 영리한 전략일 수 있죠. 만약에 이명박이 진술을 시작해서 조사를 제대로 받기 시작할 때 나오는 뉴스의 양과 이런 식으로 조사를 거부함으로써 검찰의 업무를 지연시켰을 때 나올 수 있는 뉴스의 양을 비교해 보, 그 생각해 보면 지금처럼 거부했을 때 나오는 뉴스의 양이 훨씬 줄어들 수밖에 없거든요.
음.
결론은 정해져 있고 재판으로 접어들었을 때 기소되고 재판 진행할 때 재판의 결과 예상할 수 있는 최선과 최악의 결과를 예상해 볼 때 이 조사를 거부하면은 힘 안 쓰고 뉴스의 발생량을 줄이는 이제 그런 효과가 있으니까 이명박으로서는 영리한 선택인 거죠.
어. 근데 나는 진짜로 이명박은 구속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을 가능성도 있어요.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해줄 거라는 생각이 있을 수 있는데 언론들은 아무리 그런 이야기 쏟아내지만 진짜 그게 논리였던 것 같아요.
음.
전직 대통령 두 명씩이나 감옥에 가도 그러면 자기 지지자들은 이거 어, 어, 정치 보복이라고 벌 텐데라는 그런 자기 확신에 빠져 있었던 상황이 아닌가 싶어요.
아, 설마 그럴까? 어.
진짜로 구속영장이 발부가 되니까 실제로 멘붕이 온 것 같고요. 그냥 뭔가 굉장히 억울한 거야, 본인 입장에서는.
아, 그래서 입맛을 잃었던 건가?
어, 그렇지.
음.
억울한 건데 이게 보통 사람들의 국민 눈높이를 전혀 맞추지 못한 거죠. 그러니까 새벽에 자필로 어떤 자기 소회 같은 거를 쓰는 구속된다는 거를 그때서야 깨달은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스멀스멀 또 다른 이야기가, 아, 이 생각은 왜 못했지? 수사가 이제 대선 자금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다스에서 비자금 조성한 게 그렇게 비자금 조성해서 뭐 했지?
음.
아, 시장 선거 나가고 대선 나가려고 돈을 긁어 모았던 거구나.
그러니까 이명박이 종로에서 국회의원 출마했을 때 그때 그런 그 소문이 있었대요.
음.
이명박 봉투 하나만 받으면 바보라고 그런 소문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종로에 사시는 분들이.
음. 근데 제가 예전에 한 이, 삼 년 전이에요. 이, 삼 년 전. 모 어떤 특정의 그 사람들하고 무슨 행사에 갔다가 이명박 캠프에서 선거 뛰어받은 사람을 만난 적이 있어요. 음. 그때 들은 말이 충격적이었는데. 왜 우리가 대선 자금 하면 대선 끝나고 나서 신고하잖아요. 얼마 썼다고.
예, 예, 예.
보통은 약 오백억 정도 돼요.
음, 음, 음.
사백오십억에서 오백억 정도 되는 그런 비용인데 제가 그때 들었던 말, 사, 오 년 전에 들었던 말이 이명박의 대선 자금이 이조 원이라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아, <laughs>
근데 이게 약간 부풀려졌을 수도 있는데,
저는 이천억 예- 마음으로 예상하고 있었는데.
어, 그러니까 부풀려졌을 가능성이 있는데 이건 이제 호사가들이 하는 말인데 실제로 정치권에서 그렇죠.
예, 예.
돈 많은 정당의 대선 캠프에서 실제로 쓰는 돈은 법으로 정해져 있는 그 한도가 아니고 최소한 그거의 열 배는 쓴다는 게 정설이라는 게 이야기가 있긴 있어요.
음, 음.
다 믿지는 않습니다. 열 배라고 해도 오천억 정도 되잖아요.
네.
다스 비자금이 대부분 다 그런 식으로 대선 자금으로 흘러갔을 거다 그러면 이제 그 대선 자금이 다스에서 들어온 것만 쓰겠냐.
그렇죠.
그러니까 실제로 이명박이 뛰었던 당시 한나라당에 공적으로 나오는 돈이 있고요. 그 득표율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다 보존되잖아요.
네.
다스에서 모아진 약 삼백억 원에다가 기존의 기업들이 어마어마한 대기업들이 옛날에 차떼기처럼 어마어마한 돈을 몰아줄 거라고 생각하면 그게 이미 우리가 생각해도 그렇잖아요. 자기가 선거에 뛰기 위해서 모아놓은 몇백억에 기업들이 몰아주는 몇백억에 하면 대선에 있어서의 비자금 사건이 바로 차떼기잖아요.
음. 아, 그러면 진짜 영화에서 보는 것처럼 현금 창고 같은 게 있었겠네요.
음. 음. 그렇지. 입출금 다 걸리니까.
아, 그게 그 자리가 영포빌딩이에요.
아, 예.
음.
음.
그래서 김재정 씨하고 이렇게 재산 관리하는 팀이 그 영포빌딩 지하에서 그 돈을 관리를 했던 거예요.
음.
차명으로.
창고에 들어가서 야 백억만 갖고 와.
예.
뭐 이런 거.
대박이다.
그렇게 관리를 했던 거고, 이십삼 일 날 그 이명박이 구속되고 나서 검찰이 그 영포빌딩을 또 압수수색했어요.
어.
거기에서 전표가 무대고 일어나온 거예요. 그 전표가 뭐냐? 대선에 불법적인 자금을 쓴 증거가 나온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기업들이 옛날에 이회창 차떼기는 유명하잖아요.
예.
트럭채 막 돈 갖다 채려다 주는데 이명박 대선 때는 안 그랬겠냐.
예.
어우, 그, 그 상상만 해도 끔찍하네요.
예.
이게 그래서 저는 좀 제안을 하는 게, 대한민국 정부는 영포 빌딩을 문화재로 지정해라.
어.
그 훼손되면 안 돼요, 그 자리가.
자, 어쨌건 대선 자금 수사로 확대될 가능성이 높다. 이게 이제 일반적인 전망이고, 나왔으니 어떻게 수사를 안 해. 수사를 안 하면 속칭 덮는 게 되잖아요.
그렇죠.
어, 대선 자금 수사로 갈 수 있다는 것이고, 자유한국당의 충남지사 후보에 이인제, 피닉제 씨가 지금 공천이 확실하답니다.
아니, 설마.
불사조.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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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너무 이게 비상식적인,
아무리 그래도. 예. 아니, 노인 공경할 줄 몰라, 진짜 이것들은? 좀 이렇게 쉬겠다는 사람 좀 이렇게 건강관리하게 해줘야지.
근데 이인제가 또 수락한 거 아니에요?
돈 벌 수 있으니까 수락은 했을 텐데.
아니, 하고 싶어 미쳐요, 그 양반은. 이번에 그 총선 때, 이십 대 총선 때 정치 신인한테 한 방 맞아서 완전히 정치적인 아웃이 된 거 아니에요. 이분이 대한민국의 이승만 정부가 수립될 때 태어나신 분이에요. <laughs> 천구백사십팔 년생.
아, 끔찍해.
사실상 안철수의 롤모델이라고 할 수 있죠.
음, 그렇지.
예, 영원히 죽지 않는 정치인. 예.
그렇죠. 노무현입니다. 영화에 나오죠. 우리 이인제 씨가 노무현 대통령을 어떻게 마타도어 했는지. 그런 그 화려한 이력들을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정치 공작의 달인이죠, 이 양반이.
그러니까 우리가 봤을 때는 이인제가 뭐 대단한 뭘 갖고 있어서 나온다 이런 것보다는 그만큼 저 당에 인물이 없다는 거지. 근데 인지도가 중요했어요, 이제는. 문재인 정부가 잘하건 못하건 간에 문재인 정부 싫고 뭐 안희정이네 누구네 싫은 사람들은 당신이 알고 있는 바로 그 이인제야. 한때는 대선 후보였던 이 사람 찍어주면 돼.
음.
전략 이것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무슨 컨텐츠가 있겠어, 뭐가 있겠어.
컨텐츠 좋은 거 하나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인제 씨가 아마 기네스 한국 기록이 있는 게 개인 통상 가장 많은 당적을 거친 사람.
맞아요. 기네스 기록에 있어요, 그 사람.
예. 예. 당적이 한 이십 개 넘을걸요. 정확히는 이제 기억이 안 나는데, 한 이십 개, 최소 이십 개가 넘는 걸로 아는데, 이 정말 이력서를 한 장으로 절대 끝낼 수 없는 엄청난 사람이죠.
이인제 씨의 당적 변경의 화려한 역사를 아리따운 목소리에 마차님이 읽어주시겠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김영삼의 권유로 통일민주당 입당.
천구백구십 년 김영삼의 통일민주당, 김종필의 신민주공화당, 노태우의 민주정의당의 합당으로 창당한 민주자유당의 합류. 천구백구십오 년 민주자유당이 개편된 신한국당의 합류. 천구백구십칠 년 십오 대 대통령 선거 신한국당 당내 경선에서 이회창에게 패한 후 불복하여 탈당하고 국민신당을 창당.
혁혁한 공로죠, 이게.
그렇죠.
천구백구십팔 년 김대중 대통령의 정계 개편으로 새정치국민회의에 합류. 거의 일 년 다니네요.
여기서부터 이제 사실상 정치적인 변절이 시작되는 거예요.
이천 년 새정치국민회의가 개편된 새천년 민주당에 합류. 이천이 년 십육 대 대통령 선거 새천년 민주당 경선에서 노무현에게 패한 후 불복하고 탈당하여 천구백구십오 년 김종필이 창당한 자유민주연합에 입당. 이천오 년 김종필의 정계 은퇴 선언 이후 자유민주연합 탈당, 심대평, 류근찬 등이 창당한 국민중심당에 합류. 이천칠 년 새천년 민주당이 개편된 민주당의 재입당. 이천팔 년 민주당과 대통합 민주신당이 합당한 통합민주당에 합류. 이천팔 년 십팔 대 총선 통합민주당 공천 탈락 후 불복하고 탈당, 무소속 의원이 됨. 이천십일 년 자유선진당과 국민중심연합이 합당한 충청권 신당인 통합자유선진당에 입당. 이천십이 년 자유선진당 전당대회에서 당 대표로 선출되어 당명 개정을 통해 선진통일당으로 출범. 이천십이 년 시월 이십오일 선진통일당이 새누리당에 합당하면서 새누리당에 합류. 이천십칠 년 이월 십삼일 새누리당이 개편된 자유한국당에 합류.
이 중에서는 이제 자연스럽게 자기가 속해 있는 당이 이름 바꿀 때까지도 포함되어 있는데 중간에 저쪽에서 정권 교체를 사실상 도운 형태로 나왔다가 다시 이쪽으로 왔다가 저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왔다가가 굉장히 심하신 분. 아. 김대중 대통령하고 이회창 후보 사이에 이인제가 만약에 존재하지 않았다면 정권 못 찾아왔을 수도 있어요. 나는 이인제 씨가 영원히 사시길 바래, 까만 걸로. <laughs> 어쨌건 정말 자유한국당은 이렇게 궁색하게 됐다. 그래서 기존의 충남지사를 나가려고 했던 자유한국당의 후보들이 다 접더라. 나름대로 아우라는 있나 본데요. 정말 저 당은 정말 안 되겠구나. 정치 지형으로서는 지역 감정이 극심할 때는 우리가 핫바지니 하면서 이렇게 중간에 캐스팅 보트처럼 대선 같은 때 이렇게 했던 그런 시절이 있었고요.
음.
그럴 때 전략이 잘못됐다는 거죠. 진짜로 푸릇푸릇한 정치 신인을, 이력이 어느 정도 되는 정치 신인을 공천함으로써 뭔가 달리 바꿔줘야 되는데 충남인들 입장에서는 그렇다고 이인제의 손이 갈 수가 없잖아요. 논산 국회의원 선거에서도 정치 신인한테 떨어질 만큼 인심을 잃어버린 사람이 다시 충남지 선거에 제일 야당 후보로 나온다는 것 자체가 이들이 전략이 없음을 그냥 보여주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명박이 종로에서 국회의원 출마했을 때 그때 그런 그 소문이 있었대요.
음.
이명박 봉투 하나만 받으면 바보라고 그런 소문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종로에 사시는 분들이.
음. 근데 제가 예전에 한 이, 삼 년 전이에요. 이, 삼 년 전. 모 어떤 특정의 그 사람들하고 무슨 행사에 갔다가 이명박 캠프에서 선거 뛰어받은 사람을 만난 적이 있어요.
그때 들은 말이 충격적이었는데 왜 우리가 대선 자금 하면 대선 끝나고 나서 신고하잖아요. 얼마 썼다고.
예, 예, 예.
보통은 약 오백억 정도 돼요.
음.
사백오십억에서 오백억 정도 되는 그런 비용인데 제가 그때 들었던 말, 사, 오 년 전에 들었던 말이 이명박의 대선 자금이 이조 원이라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음, 음. 아. <laughs>
근데 이게 약간 부풀려졌을 수도 있는데,
저는 이천억 예, 마음으로 예상하고 있었는데.
어, 그러니까 부풀려졌을 가능성이 있는데 이건 이제 호사가들이 하는 말인데 실제로 정치권에서 그렇죠.
예, 예.
돈 많은 정당의 대선 캠프에서 실제로 쓰는 돈은 법으로 정해져 있는 그 한도가 아니고 최소한 그거의 열 배는 쓴다는 게 정설이라는 게 이야기가 있긴 있어요.
음, 음.
다 믿지는 않습니다. 열 배라고 해도 오천억 정도 되잖아요.
네.
다스 비자금이 대부분 다 그런 식으로 대선 자금으로 흘러갔을 거다 그러면 이제 그 대선 자금이 다스에서 들어온 것만 쓰겠냐.
그렇죠.
그러니까 실제로 이명박이 뛰었던 당시 한... 자, 이명박 씨가 감옥에 들어가서 조사를 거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종의 이제 이거를 이름하여 박근혜식의 정치투쟁. 부정선거로 대통령은 물려줬지만 정치투쟁은 박근혜로부터 물려받는 이 상황관계가 된 거예요.
정치 투쟁이 아니라 정치 투정 아닌가요?
어, 맞아요. 뭐 반찬 투쟁일 수도 있고.
근데 실제로 밥을 거의 못 먹고 있대요.
어,
반찬 투정하는 거죠.
예.
맞겠어 그게?
그 밥을 그 돌솥에다가 담아주면은 잘 먹을 텐데.
투정 맞네. 맞아. 그때 유명한 인터뷰가 있었죠.
예, 예,
아,
김승현 씨가 그 이명박 집에 가서 하는 인터뷰였는데 밥을 내었는데 김승현은 그냥 일반 밥그릇에 나오고 이명박은 돌솥에서.
예, 예.
아니 근데 그것도요.
근데 이게
그 김윤옥이 김승현한테 밥을 먼저 퍼줬대요. 이명박이 옆에 있는데. 그러니까 이 사람 얼마나 부담스러워요. 이명박을 먼저 퍼줘야 되는데. 그래서 아니 이거를 밥을 이명박한테 윗사람이니까 나이가 많으니까 양보한다고 밀었더니 괜히 분위기가 이상하고 싸해지더래요. 좀 있다가 보니까 돌솥밥을
아,
돌솥밥에다가.
딱.
아. 그러니까 그 부분은 뭐 좀 약간 mistake인 거지.
음.
이왕에 같은 밥이긴 하지만 김승현도 돌솥밥 해주면 어디가 덧나?
아니, 그러니까 제 취지는 이명박은 정말 건강해야 됩니다.
아,
그래서 오래오래 살아야 돼요.
어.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정의를 구현해 나가는지 눈 뜨고 봐야 되거든요.
이미지 트레이닝을 많이 했을 텐데 막상 들어가서 판을 받아보고 하다 보니까 말씀하신 대로 멘붕이 온 것 같아요.
예. 음. 그러니까 좀 식판도, 식판도 좀 좋은 걸로 좀 바꿔주고, 좀 맛있는 것도 좀 이렇게 특식으로 넣어주고 해주세요.
자, 자, 잠깐만요. 동부구치소의 급식표 구할 수 있잖아요.
예.
그러면 여러분들이 진정한 여러분들이 그 팟캐스터라고 하면 메뉴 판대로 한번 먹어보세요.
아니 그 어떻게 그렇게 호화스러운 식사를 해요. 아니 도대체 반찬 보면 너무 잘 나오던데.
진짜 맞아요. 정말 잘 나오더라고요.
어쨌건 자, 옥중조사를 거부하고 있다. 니들이 마음대로 기소해. 빠, 빨리 알아서 기소해. 요건데 조사 자체를 거부하는 이유는 첫 번째는 간단합니다. 빼박. 특별히 쉴드 칠 게 없는 거예요. 반대편에 자기 부하들, 측근들의 증언 같은 게 오롯이 남아있고 서류가 남아있기 때문에. 근데 요건 이제 빌미가 하나 있는 거지. 그게 바로 김윤옥에 대한 조사를 하겠다고 하니 월커니 요거를 빌미로 삐진 척 해야겠다. 김윤옥은 무슨 잘못이냐. 사실 그분이 김윤옥 여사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하실 분이 아니잖아요.
아, 속으로는 뭐 죽인다 해도 가만히 있을 건데. <laughs> 근데 예.
에리카는 어떻게 하려고. 김윤옥 조사하는 건 말이 안 돼.
음.
아니 왜 말이 안 돼. 지금 대통령의 전직 대통령의 부인이었기 때문에 부인이기 때문에 봐주고 있는 거예요. 바로 구속이라고. 보통 사람 같으면.
예.
이명박의 부인인 김윤옥이 아니면 명품 가방에 그렇게 돈을 받고 국정원 특활비를 받아 쓰고 이런 것들이 바로 구속감이지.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투정을 부리고 있는 거고 진짜로 옥중투정이네요. 이명박의 옥중투정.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검찰이 이명박이 이렇게 수사를 조사를 거부하면 검찰 입장에서는 그 증거 확보를 위해서 가족 수사를 할 수밖에 없다. 입장이 그렇게 흘러갈 거다라고 얘기했는데 그렇게 흘러가고 있네요.
음. 그러니까 이게 약간 닭이 먼저냐 계란이 먼저냐 이런 상황이에요. 자기 부인 조사하는 거를 이유 삼아서 거부하고 네가 거부하니까 부인 조사할 수밖에 없어. 이게 계속 도는 거예요. 어쨌건 김윤옥 씨도 특혜입니다. 이렇게 계속 옥중투정을 하면 어쩔 수 없어요.
음.
김윤옥 씨 불러다가 직접 조사해야지.
그러니까 이명박 입장에서는 영리한 전략일 수 있죠. 만약에 이명박이 진술을 시작해서 조사를 제대로 받기 시작할 때 나오는 뉴스의 양과 이런 식으로 조사를 거부함으로써 검찰의 업무를 지연시켰을 때 나올 수 있는 뉴스의 양을 비교해 보, 그 생각해 보면 지금처럼 거부했을 때 나오는 뉴스의 양이 훨씬 줄어들 수밖에 없거든요. 결론은 정해져 있고 재판으로 접어들었을 때 기소되고 재판 진행할 때 재판의 결과 예상할 수 있는 최선과 최악의 결과를 예상해 볼 때 이 조사를 거부하면은 힘 안 쓰고 뉴스의 발생량을 줄이는 이제 그런 효과가 있으니까 이명박으로서는 영리한 선택인 거죠.
아. 근데 나는 진짜로 이명박은 구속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을 가능성도 있어요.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해줄 거라는 생각이 있을 수 있는데 언론들은 아무리 그런 이야기 쏟아내지만 진짜 그게 논리였던 것 같아요.
음.
전직 대통령 두 명씩이나 감옥에 가도 그러면 자기 지지자들은 이거 어, 어, 정치 보복이라고 벌 텐데라는 그런 자기 확신에 빠져 있었던 상황이 아닌가 싶어요.
아, 설마 그럴까. 어.
진짜로 구속영장이 발부가 되니까 실제로 멘붕이 온 것 같고요. 그냥 뭔가 굉장히 억울한 거야, 본인 입장에서는.
아, 그래서 입맛을 잃었던 건가?
아, 그렇지.
음.
억울한 건데 이게 보통 사람들의 국민 눈높이를 전혀 맞추지 못한 거죠. 그러니까 새벽에 자필로 어떤 자기 소회 같은 거를 쓰는 구속된다는 거를 그때서야 깨달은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스멀스멀 또 다른 이야기가, 아, 이 생각은 또 왜 못했지? 수사가 이제 대선 자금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다스에서 비자금 조성한 게 그렇게 비자금 조성해서 뭐 했지?
음.
아, 시장 선거 나가고 대선 나가려고 돈을 긁어 모았던 거구나.